3, 2, 1. 이것이 자폭이다. 희망편. 나이스. 오케이, 2명 컷!
나이스.
구독과 좋아요는 스트리머에게 큰 행복이 됩니다. 윈디 할까요? 짐심씨?
적의 공격까지
퍼펙트 런치님? 오케이, 내가 디바 할게요.
상대가 딜러 유저가 좀 많은데?
많은데 하니까 마늘치킨 먹고 싶다.
그거 인정. 맛있겠다.
안 봤대? 파이팅!
Kapatina.
아자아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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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가서 그렇게 맞고 와. 누가 때렸어요?
겐지 있어요 상대.
아, 이거 조준선 이상해.
겐지 부조화.
잠깐만, 이 스킨 또 왜 눌려 이거. 매트리스 키는 중.
위도우 앞에.
매트리스 이제 없어요.
디바 부조화.
디바 보는 중. 나이스, 아나 컷. 나 매트리스 없어요. heal pack 먹고 올게요. heal pack이 없네요.
원수 겐지 컷.
3명 이상 킬할 때마다
원숭이도 쉽게
오케이 콜! 오케이 콜!
호그 개피.
야타필. 야타 컷.
디바 부조.
디바 부조화예요. 정면에 위도우 있어요.
Ah, P P P P P.
heal pack 먹었어요. 나이스 초월이에요.
메르시 살려야겠다.
겐지 용검은다 이러면. 겐지 반피, 겐지 컷. 나이스. 디바 펑. 송하나, 송하나 필. 송하나 컷. 죽으면 똑똑이.
Ah, fuck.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수면총 뺐고. 우와, 무빙 엄청났다. 나 자폭 있어요. 이번에 자폭 쓸까요? 비비면서 써볼게요.
한번 해봐도 될 듯.
오케이, 한번 해봐도 됨 확인. 이것이 자폭이다. 희망편. 나이스. 빵 컷.
나이스.
Nice, nice.
아, 초월 뺐다.
바야바, 바야바 가능? 야타 컷.
컷.
뒤에 겐지, 겐지, 겐지 반피. 겐지 질풍참 없어요.
이게 위도제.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과메! 와! 아, <laughs> 아까부라. 윈스턴 쪘고 디바 부조화. 겐지 반피.
그럼 승리 시 금메달 하나에
원숭이 보조.
오케이 콜! 우와, 숨고 나오고. 겐지 필, 겐지 필, 겐지 필이야 컷. 윈스턴 2층에 윈스턴. 나 매트리스 없어요. 윈스턴 쪘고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필. 윈스턴 궁 썼다. 3, 2, 1. 이것이 자폭이다. 희망편. 나이스. 오케이, 2명 컷.
나이스. 힐 없어.
윈스턴 궁도 없어 이거.
디바 필. 디바 펑.
나이스.
윈선 반피, 윈선 반피. 송하나부터 송하나 컷. 뽕 감아요. 윈선 필, 윈선 필. 윈선 컷. 뽕감 반피.
겐지 부조.
뽕감 필. 겐지 지프차 빠졌고 트레.
야타 부조화, 야타.
나이스 트레 컷. 겐지 반피. 겐지 필.
야타 필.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디바님 자폭 온팡 졌어요. 나이스 겐지 컷. 그다음에 디바 반피. 나이스 야타 컷. 왼쪽에 트레.
트레 동굴.
정면 겐지 튕겨내기 빠졌어요.
겐지 부조화.
아니 정면 윈스턴. 나이스 야타 컷. 우리가 들어가자 역으로. 오케이 윈스턴 나랑 사인 잘 맞았고요.
아,
오른쪽 겐지 볼래요? 윈스턴님? 겐지 반피. 왼쪽 2층에 아나. 윈스턴님 보는 중. 윈스턴님 컷. 나이스. 오케이 라스트 1분 30초.
오케이.
우리 이번에 용검 있고요. 용검에 공buff 꽂아주면 될 것 같고, 우리 위도우님 사라졌고요.
뭐야?
부활하면 될 것 같고요. 매트리스 켜줄게 부활할 거면.
아니야, 부활 없어. 나 살렸어.
확인 확인.
애들 오겠다.
트레 펄스 빠졌고요. 오케이 전단지.
아,
겐지 겐지 반피. 겐지 필, 겐지 필. 여러분들 믿습니까? 너를 믿는 나를 믿는 너를 믿는다! 아이고 자폭 잘못 썼네. 시프트가 1초 차이로 안 돌았어. 오케이 아멘.
이것도 막아야겠다.
나 왔어요. 궁 다 썼다 상대.
야, 뭐야?
나 화물 홀딩하면서 죽어줄게. 아나 수면총 빠짐. 나 꼈어. 실화냐? 화물 온팡지게 비볐거든요. 리스폰 한 번만 확실히 맞추자. 디바까지만 기다려보자 여러분들. 우리 이번에 겐지 용검 있고 상대 초월 찼으려나 이번에? 1분 30초 남음. 왼쪽 2층 야타. 나이스 야타 컷. 우리 위도우 없는 거 인지해야 돼. 우리 엉덩이씨 이제 살아남. 기다려봐 윈스턴 기다려봐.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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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나 펄스 먹었어요. 거점 갈게. 윈스턴 점프 pack 없고.
원숭이 부조화야.
원숭이 보는 중. 원숭이 부조화 고정해봐. 나이스 원숭이 컷.
고정했어.
오버카 다음.
야타, 오른쪽에 있어.
트레 반피. 오른쪽에 트레 반피. 트레 필. 트레 역행 없고요. 트레 역행 없는 거 필. 안돼 킬맨 나 뺏겼잖아. 맥크리필 맥크리필 맥크리필.
야, 이거 다 오른쪽에 다 잡아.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다 먹어. 윈스턴 컷. 나이스. 아나 힐 밴 빠졌고. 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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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나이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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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나이스. 다음은 뭐 볼까? 다음은 뭐 볼까? 지옥 볼 것 같아. 살려줘.
너무 빠른데? 너무 빠른데?
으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이고 차포 용만냥으로 쓰면 안 되는데. 나 다 나와 있는 줄 알았어. 왜 다 갑자기 뒤로 빠졌지? 잘 싸우다가? 괜찮아 괜찮아.
아, 약하겠다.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부조화 필. 상대 초월 썼고 상대 뽕스턴. 위도우 보는 중. 위도우 같이 봐주고. 아나컷 나이스. 위도우 필, 위도우 컷 나이스. 윈스턴 부조화 보는 중. 윈스턴 필.
좀야.
윈스 부조화 고정이래. 윈스 계속 보고 있어요. 오른쪽 2층에 디바 반피.
디바.
디바 펑 나이스. 송하나 송하나 컷 나이스.
송 하나 보자, 송 하나 보자.
매트리스 뽀로로로로로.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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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부조야.
모이라 필, 모이라 시프트 없고요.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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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아나부터 보는 중. 아나 컷. 모이라 필 컷. 윈스턴 뛰러 온다. 윈스턴 뛰러 온다. 윈스턴 반피. 맥크리 조심하시고요. 윈스턴부터 윈스턴 필, 윈스턴 컷. 다음 맥크리 볼게요. 맥크리 반피 컷 나이스. 다음 디바 볼까요?
야, 와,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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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오케이 디바 반피, 디바 펑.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필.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사랑을 담아서 디바. 좋았다.
점수 0대
이것이 바로 파이어 모드.
수 변경.
맥크리 할 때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카우보이 모자. 석양이 지는군. 그 다음에는 레킹볼 할 때는 찌직 찌직찌직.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그리고 메르시 할 때는 메르시 내놔보세요. 오케이 아나. 메르시 할 때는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내가 그대를 살려줄게요.
공격 시작까지
그리고 로드호그 할 때는 아까 방독면.
해법이 되어야 할까요?
재앙을 불러일으킨다. 아하하하.
각이다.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오케이 메이 할 때는 약간 눈 오게. 아 비네 이거. 죄송합니다.
사랑이 담아서, 사랑이 담아서
상대 아나 둔피 위도우. 여기 둔피 있는 것 같은데. 둔피 필, 둔피 필이에요. 왼쪽 2층에 둔피. 아나 반피, 아나 부조, 아나 반피. 뒤에 둔피 뛰었다. 우리 야타 쪽에 둔피 있어.
와.
둔피 필, 둔피 필, 둔피 컷. 디바 반피. 윈스턴 점프 pack 빠졌고. 아나 수면총 내가 대신 맞아줬어요 여러분들. 오케이 아나.
개소리.
오케이 나 메카 70, 60%. 나 메카 없어요. 둠피스 우클릭 빠졌고. 나이스 위도우 컷. 메카 빵! 오케이 약으로지롱.
아, 이거 너무 아픈데.
아나 볼 사람. 아나 반피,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필. 나이스 아나 컷. 다음 뭐 볼까? 다음 디바 보는 중. 디바 반피. 뒤에 둔피도 있네. 둔피 반피, 둔피 반피, 둔피 필. 둔피 필, 둔피 필, 둔피 필 컷. 까불지마 임마. 어디 heal pack 없는 거 먹으려고 그래. 디바 펑.
뒤로 뺄게 일단은. 아, 자폭.
너프해 보시지.
윈스턴 호빵 없어요.
정상 작동 중.
위도우 나이스. 위도우 컷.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필.
와, 이거 좋아하는
윈스턴 컷. 왼쪽에 아나 야타.
좋아.
발속이 발속이. 아, 안되긴 안되네.
아, 설마.
Regroup 한번 확실하게 해야 될듯. 태태짱님 반갑습니다.
아나짤.
오, 나이스. 할만한데? 왼쪽에 위도우 디바. 나이스.
그만해.
초월. 뭐부터 볼래? 야타부터. 나이스. 다음 뭐야? 위도우. 위도우 봐야지. 위도우 조심하세요. 나이스. 다음 뭐 봐야 돼? 디바 있었거든. 디바 봐야지. 둠피스트 합류 중인 거 조심하고 야타님. 나이스. 송하나 컷.
야, 두피 개피, 두피 개피. 두피 필, 두피 필, 제필.
안돼. 금메달 갑자기 두 개 뺏겼어. 내 2,000원. 화물 다 떨어져봐. 화물 다 떨어져봐. 앞에 가서 정리해. 아이고. 민선이 앞에 가서 정리하고 올래요? 내가 화물 붙어있을게. 내가 임무기어 시간 금 먹어야 되거든요. 야타님도 앞에 가 있어도 돼요. 내가 디바가 화물 밀게요. 아나님도. 응. 화물 금메달 내놔. 금메달 내놔. 화물 금메달 내놔. 왜 안돼? 임무기어 시간 도대체 몇 초야? 오! 오케이. 얻었다 얻었다. 나이스.
나한테 온다, 얘.
아니 디바 shift 빠지고 야타님 케어하는 중.
아나필?
디바 부조화. 상대 초월 나이스 잘 뺐다. 오른쪽에 디바. 뒤에 둔피, 뒤에 둔피. 송하나 볼래? 윈터님? 송하나 필, 송하나 컷. 거점에 야타, 거점에 야타. 야타 컷. 나이스. 둔피 했어. 둔피 필, 둔피 필. 둔피 컷. 나이스.
할만하다. 우리 겐지 궁 있다.
확인. 나 이번에 자폭 있어요.
상대 초월도 뺐었어. 둘이 나왔다.
오케이. 불이 나왔대요.
야, 뒤트레!
뒤에 트레.
역행 빠졌어, 바로.
윈스턴 호빵, 윈스턴 호빵 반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나이스 컷. 이것이 자폭이다. 희망편. 나이스. 우리 야타 쪽에 디바. 디바 필, 디바 퐁.
이거 필!
나이스. 송하나 바로 둔피, 뒤에 둔피. 케어해줄게, 케어해줄게. 아이고 죽었네. 둔피 궁 뺐어요. 이번 턴
킹하다!
할만한 거 맞아 이거? 둔피 필, 둔피 필, 둔피 필. 와, 매트리스 봐. 둔피 컷. 나이스. 나도 컷. Regroup 한번 확실하게 하자 우리. 2분 남았어요.
아유, 아나가 씨!
흥분하셨네. 마이크 대시면 진작에 뽕 달라고 마이크로 하시지. 우리 초월 입고 이번 턴에 화물 붙을게요.
야, 쟤.
둔피 조심하고 둔피 위치 보이면 말해줘요. 왼쪽에 지금 윈스턴 반피.
원숭이
앞으로 싶다 이거.
상대 뽕스턴 떴다. 뽕스턴 떨고 났어요 뒤에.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재웠다. 우리 초월 켰어. 뽕스턴 필, 뽕스턴 필.
아나부터?
윈스턴 궁 썼고. 윈스턴 궁 쓰고 뒤에 둠피 부조화.
나 힐 좀.
아, 나 날라다녀.
디바필, 디바필, 디바펑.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이스. 윈스턴 보는 중 거점에. 윈스턴 반피. 윈스턴 이거 궁 없는 거 아니야? 둠피 스킬 빠졌고 나이스. 라스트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필 컷. 나이스. 뒤에 트레, 트레 반피, 트레 컷. 트레 역행 없다.
뚫어보시지.
트레 역행 없는 거 못 잡아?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나필, 아나필. 나이스. 트레 컷. 할만한가? 다음 턴 갑시다 확실하게. 와,
그래.
우리 뭐야, 야타 왜 저기서 안 죽어? 뭐예요? 뭐하고 있어? 20초 남음? 우리 윈스턴 쪽에 둠피. 저 둠피 궁 썼다. 나이스.
나 피 없어, 나 피 없어.
트레 반피. 트레 역행 없어요?
와야 될 듯.
화물에 왔어. 아나 수면총 빠짐. 나이스.
안 하니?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컷. 나이스. 왼쪽에 치게 둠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트레 필, 트레 필. 우리 야타 케어해봐. 아이고. 화물 밀게, 화물 밀게, 화물 밀자. 오케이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밀었어. 뒤에 트레.
야, 몇 대를 못 맞추는 거야?
트레 반피. 나이스. 아니 이게 디바 4금이 2라운드 내는데 딜러들이 자꾸 힐 뭐라고 하면 안됩니다. 아나 힐 밴 빠짐.
아, 근데 진짜 못 맞추긴 못 맞춤. <laughs>
가자 가자. 나이스 아나 컷.
못 맞추는 것까지 인정.
그럴 수 있지.
방어 매트릭스 전개.
야, 준비 부좋아.
못 맞추면 어떻게 그 에임이 안 좋은 걸. 맞추고 싶은데 못 맞추는 건데. 뭔지 몰라도 부자. 둠피, 둠피, 둠피 스킬 없어요? 정면 디바 반피. 나이스. 둠피 컷. 뽕 써놓는다. 앞에 딴 거 볼까? 디바 볼게. 디바, 디바, 디바.
이것도 너프해.
송하나 컷 나이스. 와, 우리 호빵 아니잖아 저거. 윈스턴 볼까? 윈스턴 이거 궁 없는 거 아니야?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윈스턴 필 컷 나이스. 왼쪽에 트레. 아나, 아나 봐야 돼. 윈스턴님 이거 트레 필, 트레, 트레 힐 밴.
아나 부좋았네.
아나 반피, 아나 반피. 아나 필, 아나 필.
야, 준비 짤.
나이스. 잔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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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컷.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고생했어요. 4금으로 게임 마무리. 47kill 14,299대. 오케이 좋았어. 미션 4금 클리어. 잘했다, 잘했다. 마생 마생.
근데 그냥 욕만 뽑으니까.
계획대로 되고 있어. 계획대로 되고 있어. 아, 너네 왔다, 너네 왔다. 아, 와다다다다다다다.